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학 프로젝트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같은 경우에는 랄프 다렌도르프라는, 네, full name입니다. Full name. 두 사람이 아니라 랄프 다렌도르프라는 독일 태생의 사회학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독일 태생이고 1929년에 태어나셔가지고 2009년에 돌아가십니다. 뭐 2009년에 돌아가신 거면은 뭐 10년 이상 됐긴 했지만 그래도 현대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함부르크 대학에서 이제 공부를 하십니다. 철학과 사회학을 공부를 하는데, 그리고 나서 같은 대학의 교수로 취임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콘스탄츠 대학이라고 있어요. 콘스탄츠 대학에 가셨다가 튀빙겐까지 가셔가지고 여기서 또 교수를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행선지는 영국이었고, 영국에서 바로 London School of Economics. 뭐 굳이 뭐 우리말로 옮기자면 뭐 경제학 관련된 이러한 뭐 런던의 학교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서 학장을 역임합니다. 학장. 그리고 나서 이분이 또 특이한 게 있는데 바로 정치 활동을 하기도 합니다. 정치가로서의 삶도 있는데 그것은 이제 1967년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그때가 이제 중요한 시기예요. 그만큼. 1967년에 무엇을 하셨냐? 바로 서독일 연방의회에 의원으로 선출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영국으로 나중에 가신 다음에 여기서 남작 학위를 받기도 해요. 그리고 귀족원의 의원이 됩니다. 뭐 이 정도로 해서 뭐 이 사람의 뭐 간단한 이러한 어떤 biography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서를 말씀 안 드렸네요. 저서를. 저서는 바로 새로운 자유라는 책도 있고 좀 하나는 깁니다. 산업사회에서의, 예, 대충 쓰겠습니다. 너무 기니까. 계급과 계급 투쟁이라는 책이 있어요. 예, 좀 긴 책인데 이러한 두 책 외에도 또 여러 저서를 남기신 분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분이 주장했던 내용인데 그것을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분이 이제 대립과 갈등이라는 것에 초점을 맞춘 사회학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립과 갈등은 한마디로 질서를 형성하도록 만든다라는 거예요. 질서 형성을 촉구한다라는 거예요. 촉구. 대립, 갈등이. 그래서 이렇게 질서 형성을 촉구하게 되면 사회를 구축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사회 구축.
서로 막 이렇게 티격태격 하다 보면은 야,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변화해야겠다 해서 결국에는 다시 뭉치게 되겠죠. 그러면은 새로운 질서를 낳고 이것이 사회를 구축시킨다. 이러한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은 갈등이론은 이제 사회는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이 있겠죠. 서로 다른 이해관계가 있는데 이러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러한 집단도 있겠죠. 사람들이 뭉쳐서 만들었으면 이러한 집단과 이러한 사람들, 이해관계가 다른 이러한 존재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결국 이러한 사람들끼리는 뭘 하냐면은 대립하고 경쟁하기 마련입니다. 그죠? 사회에서. 이렇게 서로 다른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과 집단이 대립과 경쟁을 하면서 결국 변화를 가져온다라는 거예요. 변화. 그렇게 구성된다라는 것. 그렇게 사회가 구성된다라는 것이 바로 갈등 이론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렌도르프 하면 이 갈등 이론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갈등 이론에 대해서 좀 더 이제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갈등 이론이랑 갈등론이랑 무슨 차이냐요 하고 무슨 차이예요 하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사실상 똑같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뭐 사회문화라던가 뭐 공무원, 이제 뭐 공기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가끔씩 이렇게 사회를 공부를 하셔야만 하는데 거기에 이제 뭐 밥 먹듯이 나오는 게 기능론, 갈등론 아니겠습니까? 그죠? 거기에 나오는 갈등론이랑 뭐 큰 차이 없어요, 사실상. 자, 그러면 갈등 이론은 뭐냐? 바로 파슨스 기억하시죠? 탈코트 파슨스. 바로 전 시간에 했던 학자죠. 이 사람이 얘기했던 게 바로 구조 기능주의였죠. 그죠? 구조 기능주의에 기초해가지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회 안정이라는 것이 바로 AGIL 도식에 의해서 이 도식은 바로 누구나 참여할 수밖에 없는 도식이었죠. 그죠? 벗어날 수 없죠, 여기서. 모든 행동은 누구든지 모든 행동이 자기가 하는 행동은 전부 다 A냐 G냐 I냐 L이라는 것에 하나에 무조건 포함될 수밖에 없다라는 게 파슨스의 이러한 AGIL 도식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죠? 근데 이러한 파슨스에게 핵심은 바로 사회 안정이었어요. 결국에는 이러한 AGIL 도식이 있었던 것은 사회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안정된 사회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었는데 중요한 것은 다렌도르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다렌도르프 같은 경우에는 사회의 안정이라는 것은 결국 자칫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권력을 가진 인간과 가지지 않은 인간이 있겠죠. 그러한 두 사람의 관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권력을 가진 자, 권력 없는 자, 이 두 사람끼리의 관계가 있겠죠. 이것이 계속 유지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뭐가 이렇게 만드냐? 바로 안정이라는 요소가 계속 유지되게 만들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바로 어떻게 되냐면은 사회가 발전하고 변화해서 더 낫게 되어 가는데 오히려 역기능으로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이 부분이? 자, 권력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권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막스 베버가 얘기했던 권력을 의미합니다. 막스 베버 같은 경우에는 좀 제가 영상 올린 지 오래돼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이 좀 안 나실 수가 있어요. 뭐 사회학을 전공하시는 분들 아니고서야 관심이 없으시면 아예 기억이 안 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스 베버에 대해서도 조금 이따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 그래서 이 베버가 말하는 권력이 뭐냐면은 상대방을 내 의지에 따르도록 관철시키거나 아니면은 요구할 수 있는, 요구 가능한 힘이나 능력이에요. 이해가 되시겠죠? 보통 권력이라고 얘기하면 정의를 내리기 어려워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아, 저 자식 뭐 권력욕 엄청나네, 아, 권력 남용하네, 막 이런 말은 많이 쓰는데 막상 권력이 뭘 의미하는가 물어보면은 정확하게 한 문장으로 정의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베버는 이렇게 정의를 내린 거예요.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의지대로 따르도록 요구 가능하고 그렇게 실현시킬 수 있는 거예요. 내 멋대로 움직일 수 있는 힘이나 능력이 바로 권력이다. 자, 다렌도르프는 바로 이러한 베버가 말한 권력, 이 권력이자 즉 폭력이 될 수 있는 이것의 폭력의 독점이라는 막스 베버의 개념에 주목합니다. 자, 그러면 폭력의 독점, 이거 제가 옛날에 베버 영상에서 한번 올렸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너무 오래됐으니까 다시 한번 폭력의 독점이 뭔지에 대해서 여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폭력의 독점이라는 것은 국가가 있어요. 국가. 국가의 성립 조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국민이 존재하죠. 어느 나라나. 이 국민은 바로 투표나 뭐 아니면 뭐 다른 방법도 있겠죠. 뭐 다른 뭐 원시사회에선 다른 방법이 있겠지만 대표자를 선출하게 됩니다. 보통은 이제 간접민주주의를 보통 선택을 하니까 이제 의회, 대의제를 많이 선택을 하겠죠. 그죠? 대의제를 보통 선택하고 이것은 당연히 의회 민주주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그죠? 그러면 이렇게 대표자를 선출하게 되면은 이러한 대의제, 의회 민주주의 속에서 대표들이 뭐를 하겠어요? 바로 법률을 제정합니다. 법률을 제정하면 이 법률을 집행하고, 집행한 것에 대해서 뭐 오집행하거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사법기관에 의해서 또 이제 판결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받게 되죠. 아니면은 뭐 행정부 자체 내부에서의 뭐 감사원이라든가 뭐 이런 견제기관이 있긴 한데 사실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다 그놈이 그놈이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견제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렇게 국민이 대표가 이제 대표로 선출이 돼서 대의제에 의해 민주주의에서 대표가 법률을 만들고 이 만들어진 법률은 집행하는 기관에서 집행이 된다라는 것은 다 알 수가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법률을 집행하는 과정에서 국가가 이 만들어진 법률을 집행하고 휘두른다라는 거예요. 휘두름. 휘두른다라는 용어에 우리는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당하게 휘두른다라는 거예요. 정당. 정당하게. 근데 왜 정당하냐? 바로 국민의 대표가 만든 법률이라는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국가는 이것이 바로 국민의 대표가 뽑은 그러한 만든 법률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정당하게 휘두를 수 있는 정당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것에 주목을 한 겁니다, 베버는. 그래서 이러한 정당한 프로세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바로 폭력의 독점이라는 거예요. 폭력의 독점. 국가에 의한 폭력의 독점. 그래서 이러한 것이 거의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도 바로바로 이제 연상이 되시겠지만 아주 썩은 채로 그냥 남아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러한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다렌도르프 같은 경우에는 이 언뜻 사회의 균형이라는 것을 위협하는 게 바로 갈등이라는 요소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나는 좀 다르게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베버의 폭력의 독점 차원에서 바라보는 거죠. 사회라는 것을. 다렌도르프는. 그래서 이러한 갈등과 대립의 요소에 주목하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란 무엇인가 결국에는. 그죠? 권력을 가지지 않은 사람들이 바로 권력자에게 대항을 하는 거예요. 대항. 대항을 함으로써 무슨 상황이 발생하냐면은 권력 자체에 수정을 하라는 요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야, 수정해라. 이거 아니지 않냐, 이거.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민식이법 악법이다. 이거 완전히 뭐 운전자 완전 그냥 엿먹이려고 만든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권력에 대해 수정을 요구하게 되는 거죠. 뭐 이런 거 말고도 이제 뭐 19세기 같은 경우에는 자본가와 노동자의 대립이 한참 이제 막 들끓기 시작했는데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 자본가와 노동자의 대립은 여전히 뭐 해결되지 않고 남아있는 편이죠. 그때처럼 막 그렇게 극악무도하고 악랄하진 않지만 아무튼 이렇게 입장이 다른 두 계층이 있겠죠. 계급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자본가 노동가의 이 이항대립 구조는 보통 계층이라는 베버 용어보다는 마르크스의 계급 용어가 더 어울리기 때문에 이 입장이 다른 두 계급, 이 두 계급의 갈등에 의해서 갈등에 의해서 뭐가 발생합니까? 바로 프롤레타리아 혁명이 발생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런 마르크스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바로 사회가 변화하고 바로 개선점을 찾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르크스는 이러한 개선과 변화, 혁명을 바로 프롤레타리아들의 이제 뭐랄까 어떤 공동체가 이제 나라를 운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이상적인 그런 꿈을 꿨던 게 문제였지만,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이런 노동자나 자본가들의 대립은 바로 노조 이런 것들, 뭐 파업 같은 것에서 많이 일어나는 거죠. 제가 봤을 때는 이 파업이 솔직히 순기능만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뭐 단순히 우리가 버스를 타는 데 있어서 아, 버스 좀 늦게 오고 지하철 늦게 오고 그런 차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 노조가 과연 이 노동자를 대표하는가의 문제에 있어서 상당한 의구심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진짜 현장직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임금 요구고 뭐고 간에 그냥 너무 괴로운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노조들은 이러한 노동자로부터 이 노동자들이 받는 일종의 뭐 월급이라든가 연봉의 어느 정도 몇 퍼센트를 노조 유지 기금으로 낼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그 노조 유지 기금을 받았으면은 얘네는 놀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얘네 입장을 대변해 준다라는 것을 얘네한테 어필을 하지 않으면 얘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완전 날로 먹는 놈들이 되니까 노조 존재 이유가 아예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는 얘네는 틈만 나면은 파업을 하고 임금 인상해달라, 조건 개선해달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조가 있기 때문에 노동자의 환경이 개선되는 것도 맞아요. 그렇지만 노조는 사실상 놀고 먹는 놈들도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이 영상의 결론은 아니고, 예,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하나의 맥락의 결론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다렌도르프로 돌아가서, 자, 갈등 이론이 바로 이러한 차원이었고 사회가 변화 개선 가능하다라는 것은 이러한 두 입장이 다른 두 계층이라든가 두 계급의 사람들끼리의 갈등에 의해서 가능하다라는 게 바로 이 얘기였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마르크스 차원하고는 좀 다르다라는 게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르크스가 전제로 했던 거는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던 내용이죠. 뭐였냐면은 바로 생산수단의 소유 여부입니다. 자본가와 노동자를 가르는 것의 가장 큰 기준이 뭐였냐면은 생산수단을 내가 직접 사유적으로 보유하고 있냐, 이거의 여부가 바로 두 계급을 갈라놓는 거였는데 이러한 차원이 아니에요. 이걸 중시하지 않았고 뭘 중시했냐면은 마르크스 같은 경우에는, 아, 마르크스랜다. 죄송합니다. 다렌도르프 같은 경우에는 바로 권위를 행사하는데 여기에 내가 참여가 가능해? 아니 불가능해? 이것을 기준으로 봤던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다렌도르프는 마르크스처럼 생산수단의 사유적인 이러한 소유의 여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로 권위를 행사하는 그 과정에 내가 한마디로 목소리를 낼 수 있는가, 표를 던질 수 있는가, 아니 못 던지는가, 이 여부로 바로 기준을 나눴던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자, 굳이 따지면은 그러니까는 마르크스보다는 다렌도르프라는 인물은 조금 베버 차원에 조금 가깝다라고, 뭐 굳이 안 따져도 되는데 굳이 따지자면 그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또한 다렌도르프는 아까 말씀드렸죠. 파슨스. 저번 시간에도 했던 그 탈코트 파슨스. 파슨스가 얘기했던 AGIL 도식. 그 도식과 같은 사회 시스템으로 결정됐었죠. 아까. 지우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AGIL. 파슨스의 도식이었죠. 이 도식과 같은 것은 바로 사회 시스템이었어요. 시스템. 이러한 사회 시스템으로 결정이 되죠. 결정된 역할이 있을 거예요. 역할. A 역할이 뭐였죠? 아버지의 역할이 예로 하나 들었었죠. I 역할은 뭐였죠? 집안을 통합하는 어머니의 역할을 예로 들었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이러한 각각 어쩔 수 없이 무조건적으로 속할 수밖에 없는 A냐 G냐 I냐 L 이러한 시스템에 결정된 역할에 그저 단순히 따를 뿐, 따르기만 하면 이러한 인간을 뭐라고 불렀냐면은 바로 사회학적 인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렇게 AGIL 같은 시스템에 도식에 따르기만 하는 인간을 사회학적 인간이라고 불렀으면 그거 칭찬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비판한 겁니다. 비판. 비판이에요. 칭찬이 아니라. 이것은 뭐냐면은 호모 sociologicus 라는 말로 보통 많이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바로 이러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인간이 사회 시스템에 그냥 공헌하고 기여만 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다렌도르프는. 이 핵심입니다. 바로. 자, 인간이 사회 시스템에 호모 sociologicus 마냥 기여하고 있고 그냥 기능적으로 공헌만 하고 앉아 있으면 결국 뭐가 안 되냐는 거냐면은 좀 이런 말 쓰기 그렇지만 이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적폐청산이. 예. 이 적폐청산의 어려운 예로서 이제 서로 서로 이제 우리나라 사회에 이제 뿌리 박혀 있는 이제 학연, 지연, 그죠? 이런 거 있죠. 우리 또 대표적인 집단이라고 얘기하면 뭐 그분들이 뭐 나보고 이제 이 영상 본 다음에 아니 이 새끼는 이런 걸 왜 올려? 어? 아 기분 나쁘네. 너 법적 대응한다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감옥 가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잃을 게 없습니다. 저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었기 때문에 예, 법적 대응 하시려면 하세요. 예, 장난이고. 아, 근데 사실 장난은 아닙니다. 예, 감옥 가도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간에 축협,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빙상연맹.
이 축협 대표는 모르겠는데 대한체육회 대표 회장인가 하는 인간이 이기흥인가? 예, 실명 거론해도 상관없습니다. 감옥 가겠습니다. 자, 대한체육회 회장 이기흥인가 하는 사람이 한 몇 년 해먹고 있죠. 몇 년인지 몇십 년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상. 예, 우리 기흥이 아저씨 때문에 우리 또 고 최숙현 선수 여기 이거 하나 더 붙을 거예요 아마. 그죠? 예, 저는 한자를 잘 모릅니다. 예, 저는 중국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중국을 안 좋아하지만 한자를 좋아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돌아가신 우리 트라이애슬론 선수 최숙현 선수 구타와 폭행 그리고 왕따 때문에 돌아가셨죠. 이렇게 또 우리나라는 인재를 한 명 잃었습니다. 예, 언제 잃었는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올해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또 이러한 또 적폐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유망한 사람들이 이 또 뭐 코치라던가 뭐 이러한 뭐 선배 같은 이러한 말도 안 되는 개똥군기, 똥군기 문화에 이제 희생양이 돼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뭐 어차피 뭐 소송 걸어도 집행유예나 뭐 이런 걸로 풀려날 겁니다. 예. 그리고 뭐 형사처벌도 아니고 어차피 민사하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뭐 가압류 당해도 상관없습니다. 재산도 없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모든 사회 현상이 전부 다 사회 안정을 위해 존재한다. 모든 현상이 사회 안정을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게 뭐였죠? 바로 파슨스와 같은 학자들이 얘기했던 거죠. 이러한 파슨스의 주장대로 이렇게만 있으면 뭐다? 다렌도르프는 적폐청산이 안 된다. 기흥이가 계속 해먹는다. 뭐 이런 거죠. 뭐 우리 시진핑핑이가 계속 해먹는다. 우리 빙상연맹이 바뀌지를 않는다. 축협이 감독을 바꾸질 않는다. 계속 똑같은 사람만 뽑는다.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뭐 뒤에 뭐 별 쓰잘데기 없는 드립 치면서 막 얘기했는데 제가 너무 영상을 좀 지루하게 찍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아주 약간이나마 재밌으시라고 예, 이런 요소를 추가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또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